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멋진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앞선 시스템의 영상을 보시고 그 영상의 PC와 동일한 구성으로 커스텀 수냉 build를 요청하셨습니다. 바로 블랙과 실버 조합으로 꾸며진 멋진 커스텀 수냉 시스템인데요. 확실히 요즘 고객님들께서는 PETG 배관보다는 동관으로 심플하게 구성하는 걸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도 PETG 배관보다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동관 구성을 추천드리고 있긴 합니다. 물론 PETG 구성에 비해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오랜 시간을 사용하기 위한 워크스테이션이나 고성능 시스템에는 웬만하면 동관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자, 아무튼 이번 시스템은 대략 600만원 정도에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그래픽카드 가격이 점점 올라가면서 전체적인 구성 비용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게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스템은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 9 5900X입니다. 12코어 24thread CPU로 고성능 게임과 다양한 업무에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CPU입니다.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ROG 스트릭스 X570F gaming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메모리는 팀그룹의 티포스 델타 블랙 모델이고요. 16기가 4개, 총 64기가 풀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RTX 3080 Ti SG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함께 커스텀 수냉으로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PCI Express 4.0 지원이 가능한 리안리 riser kit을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980 프로 1TB NVMe M.2 SSD 하나, 그리고 데이터 보관을 위해서 시게이트의 4TB 하드디스크를 별도로 장착하셨습니다. power supply는 시소닉의 포커스 골드 GX850 full modular 제품으로 장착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리안리 PC511 다이나믹 XL ROG 블랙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랙 실버 구성의 시스템답게 싸이오닉 sleeving 케이블 all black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CPU 보조전원 8핀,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8핀 2개까지 깔끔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PU와 함께 그래픽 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하단에 360mm 라디에이터 2개가 장착되었습니다. CPU water block은 황동 재질의 싸이오닉 WB600N 모델로 구성되었고요. VGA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RTX 3080, 3090 전용 water block이 장착되었습니다. 펌프는 역시 바이크스키의 리안리 PC511 다이나믹 전용 distro plate 펌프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와 CPU를 냉각해주고요. 상단 라디에이터 그리고 하단 라디에이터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었습니다. 냉각수의 수온뿐만 아니라 유량, 유속까지 확인 가능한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커스텀 수냉 시스템의 배관은 3차원 동간 bending을 이용해서 모든 배관을 구성을 해드렸고요. 깔끔한 크롬 도금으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배관 색상과 맞춰서 실버 피팅이 적용되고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6개의 냉각팬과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배기팬은 모두 리안리의 ST120 블랙 모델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케이스에 장착된 모든 LED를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 프로그램으로 손쉽게 제어하실 수 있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셔서 원하시는 LED 색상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단색 LED뿐만 아니라 다양한 LED 튜닝 포인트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멋지게 꾸며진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시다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1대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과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